안녕하세요. 부동산 교차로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충북 단양군 영춘면에 위치한 귀농귀촌하기 좋은 주택과 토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라브 주택 뒤쪽으로 넓은 이천오백여 평의 농터를 보유한 매물입니다. 앞쪽으로 하천도 흐르고 그리고 주변이 다 농경지여서 아늑하고 햇살 좋은 마을에 위치를 한 매물입니다. 저희 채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뒤쪽까지 이렇게 넓은 농경지를 보유한 매물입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매물은 교통 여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면 쪽으로 한 블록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 차선에 접하고 있어서 교통 소음이 조금 없는 위치, 아늑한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쪽 앞쪽으로는 하천, 하천이 흐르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우리 주택으로 출입하는 길목입니다. 앞쪽으로 정자시설도 돼 있고, 여기는 우리 농터, 우리 부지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용한 시골 생활하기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는 매물입니다. 자, 우리 주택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주택까지는 콘크리트 포장이 돼 있는 모습이고, 뒤쪽으로 넓게 전체 토지 면적이 이천사백오십일 평에 달하는 넓은 농터를 보유한 매물. 어, 같이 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가족, 친지, 자매분들 함께 매입을 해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넓은 농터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택 시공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농터는 평탄화가 돼 있고 뒤쪽이 산이 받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햇살이 아주 가득하고 안정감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 하나 햇살이 빠지는 곳이 없죠. 이렇게 넓은 뒤에 농지를 보유한 매물. 자, 지대도 앞 블럭 앞에 토지보다도 조금 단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농사를 해도 볕이 잘 들고 주택을 지어도 따로 추가적인 토목공사, 부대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뒤쪽에 산이 안정감 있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앞쪽으로 배수로 정비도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저기 뒤쪽까지 장방향으로 어, 토지를 주택 뒤쪽으로 보유한 매물입니다. 전면도 어, 가림없이 아주 가시성이 좋은 그런 비옥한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이천사백오십일 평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남동향. 자, 우리 주택은 스라브 주택이고 천구백구십칠 년도 십이월 달에 사용 승인을 한 주택입니다. 자, 주택 측면부로도 작게나마 텃밭 공간이 있는 모습이고, 바로 주택 뒤쪽 후면부에 이렇게 넓은 농터를 보유한 매물. 전체적으로 지금 주택이 관리는 좀 되지 않은 모습들이 좀 보이죠. 이런 부분들은 오셔서 농촌 생활 하면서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면 쪽으로도 개방감이 좋죠. 햇살이 잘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 주택은 바닥면보다도 좀 올라와 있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스라브 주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주 구조는 벽돌조입니다. 주택 내부는 전체적으로 보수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골 주택 그대로의 감성을 지닌 그런 주택입니다. 거실 기준으로 주방과 방, 화장실이 붙어 있어요. 자, 주방은 꽤나 넓죠. 독립된 주방의 공간이고 싱크대 정도 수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주택은 올 수리를 요하는 매물입니다. 후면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보이고요. 시골살이 하면서 귀농귀촌 하실 분 추천드리는 매물. 자, 주택은 아주 튼튼한 벽돌 스라브 주택입니다. 그래도 옛날 주택치고는 관리가 좀 잘 된 편이고 골조가 잘 살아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환한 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 방 사이즈가 꽤나 넓죠. 주택은 상당히 방향이 좋고 채광이 좋고 통풍이 좋기 때문에 건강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뭐 도기 같은 거는 교환이 돼 있는 상태고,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분들이 왔을 때 그래도 방 사이즈가 좀 넉넉하죠. 귀농귀촌 추천 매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